부활절 연휴 첫날이라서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는 지금 테아트로 콜론으로 표 사러 갑니다. 라바제 형수가 좋아하는 거죠. 와, 이 아저씨 봐라. 와, 진짜 잘 그린다. 아, 오늘은 내 친구가 외롭지가 않네. 사람들이 많아서. 골목 돌아가면 테아트로 콜론이 있습니다. 아, 테아트로 콜론. 저녁에 애기들이 좋아하는 공연을 한다고 해서 제 아는 친구 손녀가 소혜라고 하는데 엄마하고 같이 보러 가라고 표 하나 사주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.
소해, 사라 소해.
에, orden de
Llegar, o sea, cuarenta minutos antes va a haber hacer la fila.
아, 오케이. El pirata? ¿Cómo era?
Déjame. Esa princesa tiene una corona y no me... Ella es mi amiga y no me gusta.